욕도 자랑도 다 받아들입니다. 코인너들의 생생한 사연을 전해드리는 코너 코고대나무숲 여섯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사연은 수달공주님이 보내주셨습니다. 제목은 나도 모르게 열 배 먹은 썰. 안녕하세요. 또 수달공주입니다. 대나무숲 미화였죠? 수많은 거래소의 상폐로 어찌하지도 못하고 코인을 다 잃어버린 제 사연을 들려드렸죠. 못 보신 분들은 대나무숲 미화 다시 보기 go go! 그러던 어느 날 코인레일에서 연락이 왔는데, 어라? 메디? 메디라고? 여러분은 아시나요? 메디코인? 제가 아이씨오에 미쳐있을 때 웃기게도 거래소에서 아이씨오를 한다네요. 그곳이 이 코인레일이었죠. 메디코인을 매수하기 위해 저는 코인레일에 가입했어요. 그리고 사고팔고를 반복하며 행복했고 행복했죠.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 혹한기가 오면서 코인들은 얼어붙어갖고 빙하에 갇혀있던 맘모스 마냥 코인레일을 잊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해킹으로 망한 줄만 알았던 코인레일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때마침 그때는 이천이십일 년 가을 메디가 가격도 도와줄 때였네요. 십 원쯤에 사놨던 코인이 백 원을 넘기고 있었어요. 행복했습니다. 그렇게 잊고 있던 강제 존버 코인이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네요.
그런데 말입니다.
그런데 말입니다. 코인레일님, 제 비트코인은 받을 수 없는 걸까요? 분명히 있을 텐데요. 코인레일은 당장 수달공주님의 비트코인을 내놓아라! 내놓아라! 두 번째 사연은 안나님의 이야기입니다. 제목은 파란 나라를 보았니? 저는 말이죠, 무조건 안전 안전파입니다. 그래서 주식도 국민 주식으로 삼전, 카카오만 샀는데 강제 장투행이 되어버린 거 있죠? 한참 코인 열풍이 불었고 쫄보인 저도 들어가 보자 했습니다. 코인도 안전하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 안전하게 가려던 제 수익률 좀 보고 가실까요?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. 파란 나라를 보았니? 내 잔고가 그렇단다. 코고 유저 여러분들 다같이 힘내봐요. 으쌰으쌰. 안전파 안나님, 빠빨간 맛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 사연은 폰 이천이십이 님이 보내주셨습니다. 이번 사연은 특별 게스트분이 사연 읽어주시겠습니다. 제목 메타버스 하면 디비전.
안녕하세요. 대나무 숲이 끝난다는데 제가 또 빠질 수 없어서 사연 한 번 더 보냅니다. 제가 코인 입문 당시 메타버스가 난리였었습니다. 코인과 관련 없는 유튜브 채널에서도 교수들을 초대해서 메타버스를 모르면 미래는 없습니다 는 그런 얘기를 할 때였죠. 그러다 알게 된 게 바로 디비전. 디비전 네트워크 코인은 국내에서 개발 및 제작된 코인입니다. 컨셉으로는 메타버스 세상에서 다양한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으며 활동에 따른 특정 코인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 이때 보상받는 코인은 디브이지란 디비전 골드가 제공되며 디비전 골드 토큰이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에서 매도를 함으로써 수익 실현이 가능합니다. 유튜브에서 나오던 내용들이에요. 뭔가 대단한 게 나왔다 싶었고 저는 조급해져서 디비전 코인 매수를 시작했습니다. 동생과 직장 동료에게 알린 건 안 비밀. 작은 시드로 매수 걸어두고 잠시 후에 계좌를 보니 이백 퍼센트 수익이 났더라고요. 작더라도 수익을 챙겼어야 하는데 사만 원 수익으로는 눈에 차지 않았죠. 이게 바로 과욕인 걸까요? 추가 시드를 늘리기 시작했습니다. 수익률이 계속 떨어지더라고요.
그리고 아시다시피 망이죠. 꽉 물렸습니다. 시드는 말하기도 무섭습니다. 하지만 저는 아직도 디비전 월드의 미래를 믿습니다. 아자아자!
희망을 잃지 않은 폰 이천이십이 님을 위해 디비전 월드가 힘을 내길 바라봅니다. 자, 코인너들의 여러 사연 세 가지를 소개해봤는데요. 사연의 주인공분들께는 백 지에스티씩 드리겠습니다. 코고대나무 숲은 이번 육 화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코너 지십구 플러스가 방영됩니다. 새 코너도 망관부. 지금까지 코고대나무 숲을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